나마스테. MAITRI YOGA 성욱입니다. 오늘은 몸이 뻣뻣하신 분들을 위한 오 분 요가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그냥 보고만 계시지 말고 꼭 따라해 보세요. 먼저 등을 바닥에 대고 눕습니다. 천천히 왼무릎 세우시고 오른다리를 쭉 끌어올려 보세요. 이렇게만 해도 힘드시죠? 손 허벅지에 깍지 껴서 무릎을 최대한 펴주세요. 이렇게 유지하셔도 너무 좋아요. 가능하시면 숨 마시고 내쉴 때 앞꿈치를 천정 쪽으로 쭉 내밀어 보세요. 숨 마시고 내쉴 때 뒤꿈치를 천정 쪽으로, 본인의 호흡 따라서 앞꿈치, 뒤꿈치 반복해서 왔다 갔다 해줍니다. 좋아요. 반대쪽도 똑같이 왼다리 쭉 뻗으셔서 숨 마시고 내쉬면서 왔다 갔다. 종아리부터 허벅지까지 다리 뒷면이 많이 많이 열립니다. 굉장히 단순한 동작 같지만 효과는 너무 좋은 자세니까 꼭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좋습니다. 천천히 다리 내려놓고 이제 올라와서 앉아주시고 이제는 테이블 자세로 갑니다. 이제 어깨 가슴 좀 열어볼게요. 마시는 숨에 오른손 하늘 위로 쭉 끌어올리고 내쉬면서 왼손 사이로 오른손을 넣어줍니다. 왼손 바닥을 밀어서 뒤통수가 정확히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, 그리고 호흡합니다. 코로 마시고 내쉬고. 좋습니다. 반대쪽 왼손 하늘 위로 내쉬면서 오른손 사이로, 오른손 밀어서 뒤통수 바닥, 아래 허리까지 깊게 트위스트 될 수 있도록, 그리고 호흡하세요. 좋습니다. 테이블 자세에서 이제는 가슴을 좀 열어볼게요. 한 손 한 손 앞으로, 가슴이 바닥에, 가슴이 바닥에 다 잘 닿으시는 분들은 턱을 바닥에, 어깨가 긴장되신다면 어깨에 최대한 힘 풀어서 바닥으로 낮춰놓고, 그리고 호흡에 집중해 보세요. 말렸던 어깨, 가슴이 시원하게 열립니다.
호흡 참지 않도록 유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천천히 한 손 한 손 밀고 일어나서 테이블. 좋습니다. 이제는 골반을 열어볼 거예요. 오른다리 오른손 옆으로 갖고 가시고 왼무릎은 한 스텝 뒤로, 손바닥 위치에 팔꿈치를 내려놓습니다. 등이 이렇게 말리시면 양옆구리를 길게 늘려서 골반을 바닥으로 최대한 낮춰주세요. 왼허벅지 앞쪽도 시원하게 자극이 되고 오른 골반도 시원하게 열립니다. 호흡하세요. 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손 짚고 이제는 오른 무릎 접어서 오른손 바깥으로 열어내고 왼다리 일자로 쭉 뻗어내서 비둘기 자세. 천천히 한 손 한 손 짚어서 상체 숙여 내려갑니다. 손등 위에 이마 올려놓고 호흡하세요. 최대한 몸에 힘을 빼보시고 어깨 긴장 들어가지 않도록 팔꿈치를 더 멀리 벌려서 최대한 몸을 편안하게 이완하고 호흡에 집중. 잘하셨습니다. 한 손 한 손 짚고 일어나서 테이블 자세로 돌아오시고 반대 왼다리 왼손 옆으로 오른발 뒤로 팔꿈치 접어서 도마뱀 자세. 등이 말리지 않도록 양옆구리 길게 늘리고 충분히 호흡하세요. 좋아요. 천천히 손바닥 찍고 왼무릎 이제 왼쪽으로 한 손 한 손 짚어 내려갑니다. 비둘기 자세. 천천히 몸의 힘을 다 풀어서 내 왼쪽 골반, 다리 뒷면이 시원하게 열릴 수 있도록 그쪽으로 호흡을 다 보내보세요. 잘하셨습니다. 천천히 왼무릎 가져와서 테이블. 이제 매트에 앉아줍니다. 네, 오늘은 뻣뻣하신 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요가 동작 몇 가지 배워봤습니다. 어떠셨나요? 잘 따라 하셨나요? 네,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나마스테.